왜냐하면 재발 절이니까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리고 또 하나가 문제가 뭐냐면 부동산을 구매를 못해요.
그쵸.
예, 맞지가 않기 때문에, 소득 신고한 게 없기 때문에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도 내 재산을 확보를 하고 늘리는 것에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.
음.
그래서 지금이라도 신고를 할 수 있느냐라는 문의들이 이어지고 있어요.
네.
굉장히 특이한 경우예요.
네.
그죠? 이런 부분들이 있고, 그리고 국세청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감안해 줬으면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
네네. 네. 음. 네.
왜냐하면 탈세는 언젠가 적발되니, 뭐 그런 말 있잖아요. 자진납세.
그쵸.
과거에 내가 실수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다시 신고하겠다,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세무조사를 받기 전에 나는 먼저 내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하겠다.
음. 네.
바람직하죠?
네네.
예.
그렇습니다.
그러면 이런 경우에 우리 이제는 세무사님처럼 국세청에서 이제 조사팀장하고 정보팀장으로 근무를 하셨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할 만하다고 생각하시죠?
네. 그렇습니다.
예. 그리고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.
네네. 네. 일단은 자진신고를 염두에 두시는 상황에 있어서 유리한 점은 뭐냐? 우선 첫 번째로는 가산세가 면제될 수가 있어요. 면제된다는 게 가산세 내야 될 거를 아예 안 낸다는 의미는 아니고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내가 자진 수정신고 납부를 하게 된다 그러면 신고를 적게 한 거에 대한 가산세에 대해서 감면되는 법적 규정이 있습니다.
음. 아.
예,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수정신고를 통해서 내가 적게 낸 세금을 낸다 그러면 가산세를 감면받을 수 있다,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세무조사를 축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
음.
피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
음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국세청에서 어떤 혐의가 포착이 됐어요. 잘못 신고한 거에 대해서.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수정신고가 이미 이루어져 있다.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수정신고가 이미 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사 대상자로 선정을 하지 않게 되는 거죠. 그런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 수정신고가 안 돼 있어서 조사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사실 그 혐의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까지도 또 문제가 돼서 확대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사 범위를 축소시킬 수 있다.
음. 음.
아니면 조금 가능성을 피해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세금적인 것도 문제가 되는데 이게 어떤 세금을 탈루한 부분에 있어서 형사적인 부분까지 문제가 된다 그러면 사실 조세범 처벌법에 의해서 수사기관에 고발이 되고 형사적 처벌까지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정신고를 통해 자진납부를 했다 그러면 또 피해가실 수가 있는 거죠. 네, 네,
그렇군요. 탈세에서 쓰지도 못하는 돈은 사실 돈이 아니라 짐이죠, 짐.
네,
예, 그렇고. 그리고 한 가지 좀 여쭤볼 게 가산세 폭탄, 뭐 세금 폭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
네.
가산세는 어떻게 몇 프로로 돼 있나요?
가산세는 일단은 적게 신고한 거에 대한 가산세는 기본적으로 최소 10%는 붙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10%가 아닌 40%가 붙는 경우가 있어요.
음,
예, 이거는 법적인 표현으로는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에 해당되면 과소신고 가산세가 40%에 해당이 되는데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탈루를 한 부분에 있어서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에 해당된다 그러면 가산세가 10%가 아닌 40%니까 4배가 되는 거죠.
아, 네. 네네.
예, 네, 네, 네.
아, 굉장히 크네요. 진짜, 예, 가산세 폭탄이 많네요. 그러면